일상으로 돌아온 요한 씨. 오늘은 수리나 철거가 아닌 세심한 작업이 필요한 복원 작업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보통 아트월 구멍을 메꾸고 어, 티비 타공하고 나서 교체를 해야 되나 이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근데 이제 구멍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티 안 나게 좀 그 복원이 돼서 그렇게 작업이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
평소보단 적은 장비와 함께 현장으로 들어가는 요한 씨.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 요한 씨는 현장 확인과 더불어 반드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사진 찍고서 진행할게요. 네.
바로 작업 전 현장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두는 일인데요.
아트월 티비 타공 구멍 메꿈 전입니다.
동영상 촬영까지 마친 뒤 벽에 수없이 많이 뚫린 구멍과 벽의 색을 확인합니다.
이게 보통 이거 뺄 때는 네. 이렇게 롱 노즈로 많이 빼거나 아니면 타이 비트 같은 걸로 네. 이게 제거를 많이 해요.
같이 온 실습생에게 기본적인 작업 방법과 더불어 자신만의 노하우까지 전달하는 요한 씨.
비앙코는 있어요. 네.
오늘은 벽을 교체하는 것이 아닌 대리석 메꿈제로 구멍을 메꾸는 작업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어, 이건 뭐예요? 이것도 똑같은 대리석 메꿈제예요. 지금은 말랑말랑한데 나중에 굳으면은 엄청 딱딱하게 됩니다.
대리석 메꿈제와 경화제, 여기에 색을 맞출 페인트까지 섞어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복원인 거예요. 보면 대리석이 이 비앙코라는 색상이거든요. 네. 비앙코라는 색상과 이제 베이지 하나가 있어요. 이것도 이거 좀 조색을 해서 처음엔 한번 안쪽을 메꿀 거예요. 네. 여기서 살짝만
만든 반죽을 벽색과 비교하여 확인한 뒤
그냥 메꿈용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구멍을 빈틈없이 반죽으로 채워나가는 요한 씨. 구멍 주변의 벽의 색을 확인하며 매의 눈으로 색을 맞춰나갑니다. 거침없이 작업을 이어나가는 요한 씨지만 사실 고객이 없는 상태에서 이어나가는 작업은 불안을 동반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고객분이 계신 게 좀 더 편해요. 그래야지 작업 컨펌 받기도 좀 더 편하고 수월하기도 하고 소통을 하는 게 오히려 좋더라고요. 옛날에는 이제 소통 없이 그냥 혼자서 빨리 작업하고 뭔가 나가고 싶다, 돈 받고 나가고 싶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고객분이랑 소통하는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더라고요.
메꿈제가 굳어가는 동안 아트월 주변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역시 깔끔한 성격 어디 안 가네요. 작업이 끝나갈 즈음 드디어 고객이 등장했습니다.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
지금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네.
부디 오늘의 작업이 고객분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굳으니까 또 티가 좀 많이 안 나죠. 네. 경화제가 섞여 있으면 아무래도 수분감이 있어가지고 물기가 있는데 이게 매트해지면서 점점 이제 수분감이 사라지면서 네, 대리석 재질로 변하는 거예요.
어, 진짜로 아까 저, 저 들어왔는데 이게 뭐지? 티가 하나도 안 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아까 가까이서 본 거거든요?
아,
네네네. 이게 그러면 이렇게 뭐지? 타일을 아예 고- 교체를 안 하고 거의 다 이렇게 메꿈을 하시는 거예요?
네. 교체도 가능한데 사실 그때 제가 처음에 통화드렸을 때 교체를 하면, 하면은 이색이 나잖아요. 교체하는 것보다 이렇게 메꿈을 하는 게 오히려 더 티가 안 나요.
메꾸니까 훨씬 좋네요.
만족도 어때요?
네네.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괜찮아요. <laughs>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제가 작업을 했는데도 티가 안 나네요, 진짜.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네, 오, 네.
저는 예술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깔끔하게 작업. 네. <laughs> 마무리 사진 찍고서 정리할까요, 이제? 네. 네, 또 이런 게 다 블로그 마케팅이 되는 거니까.
이 사진은 마케팅으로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일하는 것도 알려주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걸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있어요. 고객분을 만족시키는 거는 당연한데 일단은 내가 누군지를 일단 알려야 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제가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동의합니다. 네. <laughs> 아트월 티비 통구멍 메꿈 완료했습니다. 보시면은 어, 티가 안 나죠.
벽을 가득 메웠던 구멍이 마법처럼 사라졌습니다.
어, 누군가에게 불편한 부분을 어, 해결해 드릴 수 있고 긁어줄 수 있고 그리고 한편의 행복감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어, 소중하게 그리고 진지하게 늘 최선을 다하면서 할 계획입니다.